안녕하세요. 홈즈쇼핑 배과장입니다. 오늘은 연희공원 호반 서밋을 한번 보러 왔는데요. 견본주택이 새로 오픈했다고 하여 이렇게 촬영을 한번 와봤습니다. 총 층수 34층으로 되어 있고요. 총 10개 동, 세대수 1370세대 및 근린생활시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연희공원 앞쪽에 위치하고 있어 쾌적한 주거 환경이 될 것 같은데요. 단지 내에 어린이 공원, 놀이터, 주민 편의시설 등 쾌적한 주거 환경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하철 7호선이 연장 계획에 있다고 하니까 추후에도 호재 가치가 풍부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전 세대 동남향으로 연희공원을 바라보실 수가 있고요. 스타필드 청라, 의료 복합타운, 쇼핑, 학원, 학군 등 생활 편의시설 인프라도 모두 밀집되어 있습니다. 네, 외부 소개 이렇게 간략하게 해드리고요. 이제 84타입 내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만나보실 공간은 세대 현관인데요. 세대 현관에는 신발장이 왼쪽에는 총 4칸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신발장도 넉넉히 잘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밑에는 띄움 시공까지 되어 있고요. 앞쪽에는 현관 디딤판이 있어서 실내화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한쪽 벽면에는 전신 거울이 설치된 현관 팬트리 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관 팬트리 룸도 넉넉하게 잘 되어 있는데요. 캠핑 용품이나 낚시 용품, 그리고 운동 용품, 그리고 청소기 같은 거 두시면은 굉장히 넉넉한 공간 쓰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앞쪽에는 현관 중문, 3연동 슬라이딩 도어가 있습니다. 네, 그럼 세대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가장 먼저 만나보실 공간은 거실인데요. 지금 현재 84타입 유니트는 확장형으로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소파 뒤쪽을 방으로 쓰셔도 되고요. 지금 보시는 타입은 확장형이라고 참고 부탁드립니다. 네, 밑에는 점선이 다 확장형 점선이 될 것 같고요. 네, 확장형으로 쓰시게 되면은 아무래도 거실을 좀 더 넓게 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뒤쪽으로는 서재 아니면 아이들 공부하는 공간으로 쓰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위쪽에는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위에는 라인 등과 간접등이 이쁘게 인테리어 되어 있네요. 거실 공간 조금 더 만나보겠습니다. 거실 공간에도 위에 시스템 에어컨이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에어컨 옆쪽으로는 공기청정기가 들어가 있는데요. 확장형으로 쓰시게 되면은 공기청정기가 두 개로도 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거실 아트 월 공간은 세라믹 타일이 시공이 됩니다. 유상 옵션으로 선택하실 수가 있고요. 1200에 600 규격이라 굉장히 멋스러운 느낌이 납니다. 네, 거실 모습 전체적으로 이렇게 보실 수가 있고요. 거실을 특화로 넓혀서 쓰니까 확실히 조금 더 넓은 느낌이 나고요. 거실 폭은 약 7.3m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이렇게 거실 옆쪽에 있는 주방 모습으로 한번 가볼 텐데요. 주방으로 가시는 길에도 위에 시스템 에어컨이 옵션으로 선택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가장 먼저 보이는 곳은 주방 앞쪽에 있는 식탁 공간입니다. 6인용 식탁 공간 나오는데요. 가족 인원수 많으신 분은 8인용까지 두셔도 충분히 쓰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주방 모습 천천히 보겠습니다. 냉장고 자리부터 먼저 보면은 빌트인으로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위에는 상부장 들어가 있고요. 한쪽에는 키 큰 장 들어가 있습니다. 수납장도 굉장히 넉넉히 잘 들어가 있고요. 밑에는 레일 선반 넣어서 밥솥 자리도 보입니다. 하나하나가 다 수납 공간이고요. 주방 환기창도 굉장히 크게 나와 있습니다. 네, 그리고 뒤쪽으로는 디귿자 구조의 주방이 보입니다. 삼성 식기세척기도 유상 옵션으로 선택하실 수가 있고요. 싱크대 공간도 굉장히 넉넉히 잘 나와 있습니다. 주방 상판은 내구성이 좋고 오염도가 강한 엔지니어드 스톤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쿡탑은 전기 쿡탑 그리고 가스 쿡탑 두 가지로 선택이 가능합니다. 콘센트도 넉넉히 들어가 있기 때문에 주방 가전제품도 편하게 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주방에서 바라보시는 거실 모습 전체적으로 이렇게 바라보실 수가 있습니다. 주방 위쪽으로는 우물형 천장도 들어가 있고요. 이제 주방 옆쪽에 다용도실 모습 보겠습니다. 앞쪽에는 세탁기 건조기 두시는 공간이 있고요. 안쪽에는 보일러 설치가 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공간이 하나 더 있는데요. 세대 환기 시스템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 짐 같은 거 두시기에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주방과 거실 이렇게 만나보셨고요. 주방 옆쪽에 있는 주방 팬트리 룸으로 가보겠습니다. 네, 84타입 주방 팬트리입니다. 수납 공간 굉장히 잘 되어 있고요. 주방 팬트리 룸이어서 주방 용품, 라면이나 통조림 같은 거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주방 옆쪽으로는 알파룸이 같이 있습니다. 보통 3룸 구조인데요. 3룸에 알파룸까지 있는 구조라 보시면 되고요. 알파룸에도 공기청정기와 시스템 에어컨 옵션으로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방 크기는 약 2m 50, 3m 10 정도로 꽤 넉넉한 크기 보여지고 있습니다. 네, 이제 안쪽에 있는 안방 만나보겠습니다. 네, 안방 가시기 전에 거실에 이런 세대 홈 시스템이 있는데요. 엘리베이터 콜도 가능하고 현관이나 경비 관리실 콜도 가능합니다. 네, 안방 모습입니다. 안방에도 시스템 에어컨, 공기청정기 옵션으로 선택하실 수가 있고요. 방 크기는 약 3m 40, 3m 40 거의 정사각형의 방 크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안방 베란다에는 위에 전자동 빨래 건조대 되어 있고요. 안쪽에는 대피 공간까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안방 안쪽에는 드레스룸이 있는데요. 드레스룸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드레스룸에도 환기창이 있고요. 앞쪽에는 화장대 공간도 있어서 머리 말리시거나 화장하실 수 있는 공간도 보입니다. 연희 호반 84타입 드레스룸에는 시스템 제습기도 옵션으로 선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안쪽에는 안방 욕실이 있는데요. 샤워 부스가 설치되어 있어서 세면대 쪽은 건식으로 쓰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안방 욕실 크기 넉넉히 잘 나왔네요. 드레스룸 앞에는 삼연동 중문이 옵션으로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네, 안방 모습까지 만나보셨고요. 이제 현관 앞쪽에 있는 마지막 방과 공용 욕실을 만나보겠습니다. 마지막 방에도 에어컨 공기청정기 옵션으로 선택하실 수가 있고요. 자녀방으로 두기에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방 크기는 약 3m, 3m 10 정도 나오고요. 확장으로 붙박이장 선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거울 수납장 잘 들어가 있고요. 욕조까지 설치가 되어 있네요. 타일은 미끄럼 방지제로 타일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수도권 모든 분양 현장을 직접 리뷰해드립니다. 홈즈쇼핑.
네, 이것으로 연희공원 호반써밋 84타입 세대 내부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자세한 분양가나 궁금하신 사항은 위에 상담번호로 전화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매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